예, 이번 시간에는 월가에서 활동 중이신 노현철 쿡 캐피털 그룹 매니징 파트너 모시고 시장 상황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징 파트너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시장이 좀 되게 변동성이 컸던 것 같습니다. 사실은 PPI가 생각보다 잘 나와서 다들 이제 기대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결국은 소매 판매가 조금 안 좋게 나와서 두 개가 좀 겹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좀 전반적으로 오늘 그 PPI 그리고 소매 판매 어떻게 보셨는지 두 개 좀 같이 한번 묶어서 한번 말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금일 그 PPI 데이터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나왔죠, 오늘. 그 헤드라인 PPI가 월간 기준으로 마이너스 0.5%, 그리고 연간 기준으로 6.2% 상승하는 양상을 보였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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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게 1년 전까지만 해도 12%였어요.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이게 6.2%로 이게 내려와 있는 상황이고요.
음,
그 코어 PPI는 월간 기준으로 0.1% 상승, 그리고 연간 기준으로는 5.5%.
예, 예,
이게 불과 10개월 전에는요, 코어 PPI가 10% 정도 수준이었죠.
예, 음, 그렇죠. 예,
이 정도 그 완화세 속도면, 그러니까 올해 안에 코어 PPI는 거의 0% 정도 수준으로, 팬데믹 수준이죠.
음, 음,
수준으로 떨어질 수도 있을 거예요. 이 정도 속도면.
예, 예,
그러니까 결국 그 인플레이션은 완화세가 지금 지속적으로 보여지고 있는 거죠.
음,
이런 소프트 데이터들이 계속 그런 거를 저희들한테 힌트를 주고 시그널을 주고 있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결국 이제 그 CPI나 코어 PCE 같은 그 하드 데이터에
음, 음,
이 중요한 건 그런 하드 데이터의 인플레이션
음,
core service price 부분에 이런 완화세가 앞으로 지속적으로 보여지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의 여부가 가장 지금 핵심 포인트고요.
예, 음, 음, 예,
앞으로 그 부분에 좀 집중해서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음, 예,
왜냐면 쉘터 부분은 이제 좀 시간이 걸린다는 거 다 알고 있고, 근데 대부분 한 중순 정도 그때는 하드 데이터에 반응을 할 거라는 거를 이건 파월도 인지하고 있고 시장도 다 인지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약간 뒤로 두고 둘 수 있고요.
예, 예, 예,
어차피 우리가 알고 있는 부분이라서. 근데 코어 서비스 분야는 이게 아직 어떻게 튈지 모르잖아요.
음, 예,
고용하고 연결돼 있어서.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핵심적으로 우리가 보고 인플레이션 파이팅에서 승리를 할 수 있는 승기를 잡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을 때까지 계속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음,
그래서 고용지표에서 아시다시피 AH, Average Hourly Earning 0.3%로 개선돼서 나왔죠.
예, 예.
최근에.
예, 예.
그리고 최근 CPI 데이터에서도 보여줬지만 긍정적인 데이터들, 그리고 시그널들.
음,
그래서 현재까지는 인플레이션 완화 기조로 잘 진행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아까 다른 또 질문, 소매 판매.
소매 판매. 예. 그 소비 좀, 예, 그 우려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예. 어떻게 보셨는지.
그렇죠. 오늘 그 12월 retail sales 데이터가 나왔는데 예상보다 하회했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11월 달에도 예상보다 하회한 retail sales가 나왔고 그때 시장이 빠졌죠.
맞습니다. 예,
recession 우려가 갑자기 커지면서.
예,
그리고 오늘도 12월 retail sales가 안 좋게 나오면서 오늘도 시장이 빠졌습니다.
예, 예.
이렇게 두 달 연속 그 시장 예상을 하회해서 발표가 됐죠. retail sales 소매 지표가.
예, 예.
그리고 더불어서 그 National Retail Federation NRF가 집계하는 그 2022년도 holiday sales 데이터가 이제 오늘 최종 집계가 됐는데요.
음, 예.
5.3%로 나왔습니다.
음, 음,
그래서 NRF가 기존에 예상했던 6.8% 수준을 크게 하회했죠.
예.
그리고 이 5.3%는 인플레이션 adjust가 안 된 수치예요.
음,
그래서 12월 인플레이션이 거의 한 6.5% 정도 수준이었다고 본다면 결국 그 NRF의 holiday sales 데이터 11월, 10월 달 이 두 달간의 데이터는 실제 역성장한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음, 음, 그렇죠.
인플레이션 6.5였고 데이터가 5.3이니까요.
예, 예. 그렇습니다.
마이너스 한 1.2% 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게 예전에도 저희가 한번 이런 내용을 다룬 적이 있어요.
예, 예, 예.
왜냐하면 NRF가 너무 holiday sales를 6%, 8% 그 정도 수준으로 너무 이렇게 rosy하게 너무, 너무 긍정적으로 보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제가 말씀드렸었고요.
음, 음, 예, 예, 예.
예. 근데 실질적으로 지금 결과적으로 나온 거는 5.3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소비자들이 소비 패턴이 바뀌고 전반적으로 지출을 줄이고 있다라는 모습이 보여지는 거죠.
음, 음, 음,
왜냐? 그간 연준이 지금 계속 긴축 기조로, 초강도 긴축 기조를 유지를 해왔기 때문에 그 미국 경제 주체의 가장 큰 부분이죠.
예.
소비자 부분들이 영향을 받고 자기 소비 행태, 소비 패턴, 소비 규모 이런 그 자기 행동 양식을 제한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모습이 어떻게 보면은 인플레이션에 도움이 되는 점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게 결국 이게 나쁘게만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음, 예, 음,
오늘 데이터는. 예. 그렇게 금리를 올렸는데 솔직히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높은 상황이고 그렇게 금리를 올렸는데 소비가 전혀 안 줄어든다?
<laughs> 예, 음, 음,
그게 더 이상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그쵸, 예, 음, 음,
네, 그게 지금 약간 아단 거고 지금 현재 이게 소비 패턴이 이런 식으로 바뀌고 있고 소비 지출을 줄이는 부분은 이게 노멀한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Fed도 이런 부분들을 바라고 있는 거고요.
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예, 말씀 주시죠.
그리고 앞으로 네네 말씀해 주세요.
예, 예. 근데 조금 걱정인 거는 이게 사실은 여기서 적정 수준에서 좀 소비가 둔화되면 좋은데 이게 조금 더 지나치면 사실은 이제 연준의 금리나 이제 통화 정책이라는 게 워낙 이제 좀 둔탁하고 이제 도가 크다 보니까 여기서 조금만 더 지나치면은 이게 그 레벨 정류장을 지나서 확 지나갈 수가 있어서 이제 침체로 갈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런 걱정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도 그런 부분이 좀 있고 그런 이제 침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네.
결국 이제 노동이 아직 강하긴 하지만
예. 그러면 이제 앞으로 뭐 이게 시장에서는 불안하죠.
예, 예, 음,
참여자들이 아, 리테일 세일즈가 뭐 2달 연속으로 시장을 하회했고 뭐 지금 소비자들이 약간 지갑을 닫고 있는 분위기고 이런 분위기인데 앞으로 침체는 오느냐 마느냐 뭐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걱정인 부분이겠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음, 음,
시장 참여자들한테는.
음, 예, 예,
근데 지금 뭐 일단 결론적으로 제가 이렇게 제 economic model 상에서 보는 베이스 케이스를 말씀드리면 소프트 랜딩 가능성을 50%로 보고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리고 mild한 recession. 제가 얘기하는 mild한 recession은 뭐 마이너스 1% 정도 미만, 그 정도 수준의 예예예예.
예, 음. 성장률 말씀하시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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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정도 수준의 GDP가 그 정도 수준의 mild한 recession이 가능 40%. 그리고 하드 랜딩 가능성은 10% 미만으로 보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 주된 이유는 뭐냐면 지금 고용시장이 급격히 이렇게 망가지는 상황이
음,
올 거라는 어떠한 그런
음,
그 논리들을 뒷받침할 수 있는 만한 데이터들이 없어요.
음, 음,
어디서든 지금 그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음,
그래서 고용시장이 크게 망가지지 않은 상황에서
음,
우리가 체감하는 어떤 그 경기 침체라는 거는 그 실제 경제 주체들의 어떤 그 실질적인 고통 그 수준을 실질적으로 크게 체감하지 못하는, 뭐 어느 정도 적당히 체감을 하지만 크게 체감하지 못하는 마일드한 수준의 가능성이 지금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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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최근 점도표 4.6% 그 unemployment rate를 점도표 4.6%로 찍었는데 최근 그 FOMC에서요.
그렇습니다. 예.
근데 지금 어떠한 데이터도 이게 올해 안에 4.6% unemployment rate를 이게 찍을 수 있을 거라는 것을 뒷받침하는 그런 어떠한 데이터 포인트들이 지금 전혀 없는 상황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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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4.6%도 좀 막연하게 좀 높은 실업률이다 라는 그런 그 어떤 정확한 근거가 될 만한 논리들이나 데이터들이 없다는 얘기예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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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렇게 될 것이냐라는 그런 자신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Fed 연준사들도 4.6% 실업률이 갈 거다? 이런 부분들이 뭐 점도표상에 이렇게 찍혔지만 본인들도 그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는 부분이 아니라고 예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린 잖아요.
음. 맞습니다. 예.
연준 내부 상황에 좀 정통한 관계자한테 들은 얘기인데 어느 누구도 그 부분은 이게 뭐 자신 있게 어떤 뭐 데이터를 아 그래 이걸 봐라, 뭐 이 트렌드를 봐라.
음, 음, 음,
그리고 이거를 다른 사람들에게 피칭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고용시장이 급격히 망가지는 상황이 아닌 상황에서 recession은 올 수가 없다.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음.
고용시장이 살아있는데 recession이 왔다?
예.
그런 적은 한 번도 없고요.
음.
예.
그럼 마지막으로 짧게 한번 오늘 그 데이비드 루벤스타인이 그런 얘기를 좀 한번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증시가 참 혼란하고 시장이 혼란한데 이럴 때가 투자가 적기다. 이럴 때 들어가야 나중에 좀 이게 모든 게 정리가 되고 지표들도 모두 깨끗해지고 그런 다음에 투자를 시작하면은 그때는 뭐 별로 속된 말로 먹을 게 별로 없다.
음,
뭐 이런 얘기를 오늘 했는데 투자 시기 관련해서는 좀 어떠세요?
네.
지금 한참 이렇게 혼란하고 이럴 때 좀 들어가야 된다는 분들도 다른 분들도 많이 그런 분도 있긴 하던데 그런 부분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좀 더 기다려야 되는지.
그러니까 fast money들, 헤지펀드들은
예, 예.
뭐 이런 기회를 그 manipulation 하겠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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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Fast money들은 포지션을 미리 잡고 그리고 포지션을 빨리 들어가고 빼는 것도 빨리 뺍니다.
음, 음, 음. 빨리 나오고, 예, 예.
그러니까 뭐 굉장히 선수들이죠. 트레이딩 하는 데 있어서.
음, 음,
뭐 hedging도 같이 들어가 주면서 hedging 포지션을 조절해 가면서 뭐 델타, 감마 포지션 다 조정해 가면서 이렇게 하는 금융공학적으로 하는 친구들이거든요.
음, 음,
헤지펀드 펀드 매니저들은.
음, 예, 예, 예.
근데 그런 사람들은 당연히 그렇게 할 수 있고요. 근데 이제 저희 그
음,
저희 고객분들, 저희 시청자분들은 지금 일단 저희들은 좀 조심해야죠.
음, 예, 예.
예, 그렇게 뭐 시장과 이렇게 싸우고 트레이딩 포지션을 내고 뭐 그걸 unwind하고 뭐 이러는 과정이 있어서 그 헤지펀드 전문 트레이더들만큼 빨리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음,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수적으로 보는 게 맞다라고 보고요.
음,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 인플레이션 지표들이 지금 완화세를 이 정도로 보이고 있다는 거는 상당히 긍정적이에요.
음,
긍정적인 모습인데, 하지만 아직은 이게 뭐 그린 라이트 이 정도 수준은 아닙니다.
음, 음, 음,
자, 앞으로 나올 데이터들 좀 더 봐야 돼요.
음.
왜냐면 여전히 약간 높은 수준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수준이고 예전에 과거에도 있었지만 이렇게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간 적이 있었어요.
음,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런 부분이 사실 연준이 걱정하는 부분이고, 그래서 연준은 계속 말을 hawkish하게 그렇게 시장과 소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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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그렇게 뭐 어떤 뭐 베팅을 그 헤지펀드들처럼 뭐 일부 이렇게 뭐 베팅을 크게 들어가고 이럴 단계는 아니고요.
음, 음,
앞으로 나올 좀 데이터를 보면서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오늘 너무 명쾌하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 같은 이런 개미 투자자들, 이런 사람들, 이런 분들은 꼭 이제 새겨드릴 만한 그런 얘기하셨던 것 같아요. 오늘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도 예, 좋은 얘기들 많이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